예전에 오르시고 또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옆에 분 한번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성령님을 구합시다. 성령 충만함을 받읍시다. 그래서 보혜사 성령님으로 도우심을 받고 또 가르침도 받고 말씀이 생각나고 하나님이 생각나서 승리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3장 13절로 17절 말씀, 예수님이 받으신 세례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먼저 주여 말씀하옵소서 같이 하겠습니다. 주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아멘. 주의 음성이 들리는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쉰들러 리스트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쉰들러라는 사람의 실제 삶을 영화로 만든 것인데, 쉰들러라는 사람이 유대인 사람들을 구해냈거든요. 그런데 그는 실은 유대인과 전혀 상관이 없는 독일 사람이고 나치 당원이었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이 가스실에서 죽어가는 것을 보면서 마음이 동요됐어요. 그래서 저 사람들을 어떻게 구할까 생각하다가 군수공장을 차려서 그 유대인들을 직원으로 쓰면 되겠다라고 해서 전 재산을 팔아서 군수공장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독일군들한테 잡혀가는 유대인들을 돈 주고 샀습니다. 한 명당 계산해서 자기 재산하고 해보니까 850명까지는 구할 수 있겠다라고 해서 일을 시작했는데 1100명까지 구했답니다. 전쟁에서 독일이 패하니까 쉰들러가 도망갈 때 유대인들이 반지를 하나 만들어서 감사를 표시했는데, 그때 쉰들러라는 사람이 내가 타고 있는 이 차를 팔았으면 10명을 더 구할 수 있었을 텐데 라고 하면서 눈물을 흘렸다라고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예수님은 죄와 전혀 상관이 없은 분이십니다. 죄가 없는 분이신데 오늘 본문 말씀에 예수님이 요단강에 가셔서 세례 요한에게 회개의 세례를 받겠다라고 말씀하시니까 세례 요한이 안 됩니다, 예수님. 제가 예수님께 세례를 받아야 되는데 예수님이 나에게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 말이 안 됩니다 라고 막아섰습니다. 그때 오늘 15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마땅하니라. 의라는 것이 하나님의 뜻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나님의 모든 뜻을 이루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했더니 세례 요한이 허락해서 예수님께 세례를 드렸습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신 것은 죄 때문에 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를 이루시기 위해서 죄인이 받는 세례를 함께 받으심으로 그들에게 구원의 은혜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이루고자 하신 하나님의 의가 무엇인지 함께 은혜를 나눔으로 말미암아 우리 모든 성도들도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받으신 세례 첫 번째는 하늘이 열리는 은혜입니다. 오늘 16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아멘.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시고 물 위를 올라오실 때 하늘이 열렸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늘이 열렸다는 것은 그 당시에 하늘이 닫혔다라는 의미거든요. 하늘이 닫혔다는 것은 하나님과 관계가 단절되었다라는 의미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죄가 들어와서 죄가 왕노릇하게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하늘이 영적으로 닫힌 상황이었거든요. 아담 이후로 계속해서 하늘이 닫힌 상태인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물 위에 올라오실 때 하늘이 열리는 은혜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저 여러분들은 이제 세례를 받는 사람이나 받은 사람은 하늘이 열린 능력의 사람인 것을 믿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늘을 열고 닫는 권세는 누구에게 있냐면 하나님께 있고 하나님이신 예수님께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3장 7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빌라델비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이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가 이르시되. 아멘. 누가 닫고 여는 다윗의 열쇠를 가지셨냐면 예수님이 닫고 여는 열쇠를 가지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예수님이 닫아버리면 열 사람이 없다라고 말씀하거든요. 그래서 성도님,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세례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것이 예수 믿고 세례받아 구원을 받으면 우리에게 하늘이 열리는 은혜를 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창세기 28장에 보면 야곱이 형 에서를 피해서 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망가는 이야기가 있거든요. 형의 축복권을 빼앗아서 야곱이 이제 형이 죽이려고 그러니까 형을 피해서 삼촌 라반으로 집으로 도망가다가 누스라는 땅에서 돌 베개를 베고 자게 되었습니다. 근데 꿈에 땅에 사닥다리가 섰는데 하늘에 닿아가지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오르락내리락 하고 그 위에 하나님이 서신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곳에서 야곱을 축복하고 네 후손들에게 이 땅을 주리라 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누스 땅은 야곱이 도망친 실패의 자리이고 홀로 있는 외로운 자리이고 그리고 황량한 땅이었거든요. 그런데 그곳에 뭐가 열리니까? 하늘이 열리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땅이 되고 하나님이 축복하는 축복의 땅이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창세기 28장 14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아멘. 하늘이 열리면 땅에 있는 동서남북으로 다 열려서 네 자손들이 퍼져나갈 것이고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라고 축복해 주셨습니다. 야곱에게 하늘이 닫혀 있을 때는 누스였거든요. 그런데 하늘이 열리니까 그 땅이 뭐가 되냐면 하나님의 집 베델이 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의 자리도 하나님이 열어주시면 베델이 되고 은혜의 자리가 되고 축복의 자리가 될 줄로 믿습니다. 모세가 하늘이 닫혀 있을 때는 살인자고 도망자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찾아와서 만나주시니까 하늘이 열린 자가 되어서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는 자가 되고 홍해가 막혔을 때 홍해를 여는 자가 되고 반석을 열어서 물이 나오게 하고 하늘을 열어서 만나와 메추라기가 나오게 하는 능력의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사울 왕도요, 처음에는 하늘이 열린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충만하게 임해서 이제 사울을 왕으로 세우려고 할 때 어떤 불량자들이 저 사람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겠어 라고 그러면서 멸시하고 제물을 바치지 않습니다. 근데 사울이 암몬과 전투에서 이기자 사무엘 선지자가 왕으로 세울 때 백성들이 전에 사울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겠냐라고 반대하고 비난했던 사람들을 찾아가 잡아서 죽입시다 라고 할 때 사울 왕이 오늘은 하나님이 구원한 날이니까 사람을 죽이지 맙시다 라고 그러면서 그들을 용납하고 용서하는 하늘이 열린 자였거든요. 그런데 하늘이 닫혀지니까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라는 노래를 때문에 다윗을 끝까지 죽이려고 쫓아다니면서 그의 인생을 허비하게 되었습니다. 하늘이 열리면 용납이 되고 하늘이 닫히면 용납할 수 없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성도 여러분들이 하늘이 열린 자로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저 여러분들이 하늘이 열린 자인 것을 깨닫고 우리의 가정에도 하늘이 열리고 우리의 기업에도 하늘이 열리고 우리의 삶에도 하늘이 열리고 우리 자녀들의 앞날에도 하늘이 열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 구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도들, 우리는 예수가 나의 구원자이심을 믿고 세례를 받은 자는 뭐가 열렸다는 겁니까? 하늘이 열리는 은혜를 받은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6장 3절로 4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 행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우리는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 누구와 합하는 거냐면 예수님과 합하는 것인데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합하는 것이다라는 거거든요. 세례라는 단어의 뜻은 이게 잠기다는 뜻이 있고 씻기다라는 뜻이 있고 충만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세례는 물에 잠겼다가 나오는 것이거든요. 지금은 약식 세례로 머리에 물을 얹지만 원래는 물속에 들어갔다 나오거든요. 근데 물속에 들어갈 때 예수님과 함께 누가 죽고 내가 죽고 이제 새 사람으로 살아나는 것이 세례이거든요. 그러면 성도 여러분, 내가 예수님과 합해서 다시 살아나기 때문에 우리에게 뭐가 열렸다는 겁니까? 하늘이 열리는 능력의 삶을 살 수 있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세례를 받으라 라고 말씀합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만남으로 하늘이 열렸거든요. 그래서 그가 이렇게 고백하거든요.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해도 싸이지 않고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않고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않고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않는다라고 고백하거든요. 왜냐하면 그에게는 뭐가 열려 있으니까? 하늘이 열려 있으니까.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해도 우리는 어디가 열려 있으니까? 하늘이 열려서 싸이지 않는다라고 고백하거든요. 오늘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수 있습니다. 힘든 일을 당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일 때문에 넘어지지 않습니다. 그 일 때문에 답답하지 않습니다. 망하지 않습니다. 그냥 우리는 하늘이 열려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세례 받으심을 통해서 우리에게 증거해 주시고 보여주신 게 있는데, 너희도 세례를 받으면 하늘이 열린 자로 살 것이고 세례를 받은 자는 하늘이 열린 자로 살아야 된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럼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늘이 열린 능력 있는 삶을 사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기철 목사님은 신사참배라는 배교하는 시대에 사셨거든요. 근데 하늘이 열려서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순교를 감당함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 믿음의 문을 열어주셨습니다. 손양원 목사님은 힘들고 어려운 시대에 가난한 사람들, 약한 사람들, 병든 사람들이 사람 취급을 받지 못할 때 하늘이 열린 사람으로 사랑의 원자탄이 되어서 사랑의 문을 열어 주었습니다.
가나안 농군학교 초대 교장이신 김용기 장로님은 나라가 가난해서 많은 젊은 사람들과 국민들이 좌절과 절망 가운데 있을 때 하늘이 열린 사람이어서 그들에게 꿈을 주고 비전을 주는 사람으로 쓰임받게 되었습니다. 같은 시대를 살아갈지라도 하늘이 열린 사람과 하늘이 닫힌 사람의 삶의 방식과 삶의 열매가 다르다라는 거거든요. 그럼 성도 여러분, 하늘이 닫힌 사람은 부정적입니다. 비판적입니다. 그리고 절망적입니다. 그리고 남을 탓합니다. 하늘이 열린 사람은 긍정적입니다. 그리고 격려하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소망과 꿈을 주는 사람으로 쓰이게 됩니다. 그러면 성도 여러분, 저희들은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심으로 우리에게 하늘을 열어주신 것처럼 우리도 하늘이 열린 믿음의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그럼 저와 여러분들이 하늘이 열린 자로 살아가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하늘이 열려 있는 은혜를 주시려고 세례를 받으시고 세례의 본을 보여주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세례를 받으라 라고 말씀하시고 세례를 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반드시 세례를 받아야 합니다. 또한 세례 받은 자는 하늘이 열린 자로 살아야 합니다. 그러면 야곱이 누스 땅이 베델의 땅으로 변화된 것처럼 우리 성도들의 삶의 자리도 하늘이 열려서 은혜의 자리, 축복의 자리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하늘이 열린 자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받은 세례 두 번째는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축복입니다. 오늘 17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아멘. 하늘이 열리니까요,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러면서 말씀하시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자기 정체성을 어떻게 가지고 계시냐면 나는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다, 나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다 라고 하는 자기 정체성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비난하고 조롱하고 멸시를 해도 낙심하거나 실패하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사명을 지키며 끝까지 십자가의 길을 가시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누구니까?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이니까. 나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니까. 그것을 인쳐주시는 것이 뭐냐면 예수님이 받으신 세례이고, 우리가 받은 세례를 통해서도 하나님이 동일하게 너는 나의 사랑하는 자다, 나의 기뻐하는 자다라고 인쳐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린아이들이요, 부모님으로부터 사랑한다 칭찬하고 또 격려하고 또 웃어주고 기쁘게 맞아주면 어린아이들 마음속에 나는 소중한 사람이다, 나는 귀한 사람이다, 나는 사랑받는 사람이라고 하는 자기 자존감이 생긴답니다. 이 자존감이 높은 아이들은요, 살아가면서 어떤 어려운 일이나 힘든 일이나 위험한 일을 만나도 그것을 극복하며 이겨내는 삶을 살게 된다라고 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 그런 삶을 살으라고 하나님께서 예수님 세례를 통해서 우리에게 증거해 주시고 확증시켜 주시는 것이 너는 나의 사랑하는 자다, 나의 기뻐하는 자다라고 인쳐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승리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로마서 5장 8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을 뭐 했다는 겁니까? 확증해 주셨다라고 말씀하거든요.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5만 원짜리 지폐가 있잖아요. 근데 5만 원짜리 지폐를 짓이겨요. 구겨버려요. 그래도 여전히 얼마짜리입니까? 5만 원짜리예요. 땅에 떨쳐버리고 발로 밟았어요. 그래도 여전히 얼마짜리예요? 5만 원짜리예요. 때가 묻었어요. 더러워졌어요. 찢어졌어요. 그래도 얼마짜리예요? 여전히 5만 원짜리다라는 거거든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모습이 어떤 모습인지 상관없이 예수를 믿고 구원받아 세례를 받으면 여전히 누구라는 겁니까? 하나님의 자녀라라고 인쳐주십니다. 탕자 이야기가 있거든요. 탕자가 아버지를 떠나서 아버지 재산을 다 써버리고 허랑방탕하게 살아다가 거지꼴로 아버지 앞에 왔거든요. 근데 아버지가 상가가 아직 먼데 달려가서 안고 입을 맞추고 목욕을 시키고 새 옷을 입히고 가락지를 끼우고 신발을 신겨주고 송아지를 잡아서 잔치를 합니다. 왜요? 내 누구니까? 아들이니까. 내 자식이니까. 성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넘어지고 세상에서 실패하고 슬픔 가운데 있어도 사람들이 인정해주지 않아도 알아주지 않아도 하나님 앞에 나가면 하나님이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사랑하는 딸이다 라고 그러면서 우리를 안으시고 품어주시는 은혜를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에 상반절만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아멘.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이 뭐라는 겁니까? 세례라는 거거든요. 세례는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서 내가 죽고 내 안에 누가 사는 거냐면 예수가 사는 것이 세례입니다. 그러면 그 다음 이후에 중반절 이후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그렇게 세례를 받았는데도 이제 내가 어디에 살아요? 육체 가운데 살아요. 그런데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것이다 라는 거거든요. 내 모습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다. 하나님은 나를 여전히 사랑하고 계신다. 나를 기뻐하신다라는 믿음으로 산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 사랑 안에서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을 행하는 은혜와 능력을 갖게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요한복음 8장 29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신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아멘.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신 일을 행함으로, 예수님은 항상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을 행한다라고 말씀하거든요. 성도 여러분, 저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었으니 이제 항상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을 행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른 교회 이야기인데 세례받은 새가족이 있었답니다. 배진택이라는 성도님이 계셨는데 이분이 암 투병을 하고 계셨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매주일 와서 주일 성수하며 예배를 드리셨답니다. 그런데 경찰서에 사건이 걸린 한 분이 찾아와 가지고 병원에 찾아와서 나를 좀 도와달라고, 경찰서에 가서 진술 한 번만 해달라고, 그러면 문제가 해결되겠다고. 그런데 자세히 내용을 들어보니까 가서 거짓 증언 한 번만 해주면 내가 산다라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분이 거절했답니다. 그랬더니 그 교회에 있는 이촌 동생한테 가가지고 네 형님한테 말 좀 잘해주라. 나를 위해서 증언 한 번만 해도록 부탁해달라라고 하더랍니다. 그래서 동생 집사님이 자세한 내용은 모르고 병원에 가서 형님, 그 사람 좀 도와주십시오. 힘들답니다. 형님이 안 도와주면 죽는답니다. 도와주십시오 라고 하더랍니다. 그때 그 배진택이라는 성도님이 그 동생 집사님한테 이렇게 말했답니다. 나도 그 사람이 힘들고 안타까운 건 아네. 그런데 동생, 나는 세례받은 사람이네. 세례받은 성도가 거짓말은 할 수가 없네 라고 그러면서 거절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집사님이 세례받은 다음에 뭐가 열리니까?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 하나님의 기뻐하는 자가 되니까 누구 중심으로 살겠다는 겁니까? 하나님 중심으로 살겠다는 것이고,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으로 살게 하고 사람의 일이 아닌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며 살겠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기 위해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내 뜻대로 마시고 누구 뜻대로? 아버지 뜻대로 하십시오 라고 기도하며 십자가를 지신 것처럼 우리도 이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세례를 받은 성도가 되었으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미국의 39대 대통령이 카터 대통령이고 40대 대통령이 레이건 대통령이랍니다. 근데 두 사람을 비교를 한대요.
카터 대통령은 재임 기간 동안에 인기가 없었답니다. 그래서 재임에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4년 임기로 끝났거든요. 레이건 대통령은 인기가 많아가지고 재임에 성공해서 8년 동안 대통령을 했답니다. 그리고 퇴임을 했는데 퇴임한 다음에 상황이 바뀌었답니다. 퇴임한 다음에는 사람들이 누구를 존경하냐면 카터 대통령을 존경하기 시작했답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뭐 때문이냐면 카터 대통령이 퇴임한 후에 자기 농장에 돌아와 가지고 교회를 섬기면서 아이들을 계속해서 가르치고 그리고 집 없는 사람들을 위해서 해비타트라는 곳에서 9년 동안 섬겼고, 그 분쟁이 있고 어려움이 있는 나라 갈등이 있을 때마다 누구를 찾냐면 카터 대통령을 찾아가지고 갈등을 해결하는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다라는 거거든요. 성도 여러분, 카터 대통령이 퇴임하고 왔을 때 실패한 대통령이라는 소리를 안 들었겠습니까? 무능한 대통령이라는 소리를 안 들었겠습니까? 그런데 그는 그 말 때문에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누가 사랑하는 사람이니까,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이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은혜 가운데 세움받고 세움받고 이겨서 그 일을 이루는 하늘이 열린 자로 쓰임받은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여러분들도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신 것은 우리에게는 하늘이 열려 있다는 것을 말씀해 주시고 너희들은 여전히 하나님이 사랑하고 기뻐한 자라는 것을 믿도록 하시기 위해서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세례를 받거나 받은 자로서 이제 우리의 삶이 하늘이 열린 자로 살아내시고 하나님이 기쁨이 되는 자로 삶으로 말미암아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세례를 받게 하시고 또 세례를 받은 자가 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하늘이 열린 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사랑받는 자, 하나님이 기뻐한 자인 것을 깨닫고 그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먼저 세례.